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음, 오늘의 코스피는 마이너스 오 포인트가 하락을 하고, 어, 코스닥은 오전 중에서는 약세를 보이다가 오후에 반등을 한 전약 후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코스닥 시장의 코스닥 시장의 차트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코스닥 시장이 이 모습이죠. 거래량이 이렇게 점차적으로 늘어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점차 늘어나면서 저점들이 이렇게 점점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녹색선이 육십일 선입니다. 즉 삼 개월 동안에 삼 개월, 한 달에 이십 일간의 거래량, 거래가 되고요. 삼 개월이면 그 육십일이 되죠. 그 육십 개의 평균을 내어서 만든 선이 육십일 선입니다. 육십일 선을 우리는 보통 수급선이라고 하죠. 들어오고 나가는 그러한. 그리고 위에 있는 여기 청색이 백이십일 선, 경기선이다라고 그러는데, 어제부로 코스닥 시장은 거래량이 이렇게 좋은 흐름을 보이면서 육십일 선 위에 어제와 오늘 안착하는 그러한 모습, 이 정도라고 한다면 시장이 대단히 좋은 상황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시장의 모습은 전쟁 중에 있고요. 어, 전쟁으로 인하, 인해서 원자재 가격, 특히 유가의 문제는 브렌트유는 현재 백이십일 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배럴당. 그리고 금은동, 곡물 이런 부분 모든 부분들이 상당히 물가가 오른 상황, 인플레이션이죠. 그러한 상황의 금리 인상들, 각국의 금리 인상은 자명할 것이고, 그러니 이러한 상황에서 주식시장이 좋을 리가 없죠. 그러나 유럽의 증시나 미국의 증시를 보게 되면 잠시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일 퍼센트 정도의 가격 지수 조정이 보일지언정 하루 정도 내리고 이틀간은 상승하는 그러한 철저한 유동성 장세로 이 전 세계의 금융시장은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의 국제적, 국제의 금융시장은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우리는 현재 국일제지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정말로 지긋지긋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죠. 어, 그래서 오늘 썸네일에 단도직입적으로 이렇게 제가 썸네일 제목에 주가도 지지부진하고 과연 국일그래핀이라고 하는 것이 계속 믿고 투자할 만한가, 이러한 제목을 한번 써봤습니다. 그리고 어제의 어느 한 분께서 국일제지는 주가는 바닥을 치고 있는데 언제까지 입증, 입증되지 않은 국일제지 기술력을 믿고 계속 투자해야 하나요? 현재 마이너스 이십구 퍼센트다. 저는 사실 이보다 훨씬 더 되는 계좌가 많으니까 더 되는 곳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는 항상 소통을 강조하는 부분이죠. 어, 그래서 제가 댓글로 그랬습니다. 어느 부분이 국일제지의 기술력에 입증되지 않는 국일제지의 기술력이 무엇인가요? 의견을 구합니다. 댓글 부탁합니다. 그랬고, 어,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물음에 대해서 저도 답변을 하고 의문나면 저 어떤 부분인가요? 이렇게 묻고 저는 소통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어, 그러나 종종 그러한 이러한 물음에 대한 댓글을 달고 답변도 달고 그럼에도 이런 방구가 없는 분들이 계시죠. 아무리 일이 바쁘더라도 분명 제가 이 댓글을 달게 되면 좀 뜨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굳이 이렇게 이런 분들과 소통할 필요는 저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서너 시간이나 이렇게 기다려 보게 되고, 그러면 채널에서 제가 삭제를 해버립니다. 굳이 그렇게 소통할 필요가 없는데 푸념을 늘어놓기에는 저 역시도 바쁘기도 하고 또 영상도 좀 하고 뭐 어쨌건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소통을 저는 강조하고자 하나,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떤 종목이든 간에 이 제 채널에서만큼은 소통을 저는 하고자 합니다. 궁금하시고 짜증나는 것 이렇게 있으실지라도 음, 서로 존중을 하면서 왜 그런가 이렇게 의견을 구해봅니다. 이렇게 된다라면 언제든지 저는 친절하게 제가 알고 있는 부분을 소통을 합니다. 그러지 않고서 이 물음만 한다든지 뭐 답, 댓글도 없다든지 에, 지나치는 푸념 정도만 하게 되면 차라리 저도 대응하고자 어, 댓글을 대응하고자 이렇게 말씀을 하지 않고 채널에서 보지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가 상한가를 쳤는데요. 유방암 치료제 허셉틴 바이오시밀러의 동등성을 입증했다라고 해서 상한가를 쳤습니다. 한번 볼까요? 차트의 모습을. 이 차트 어디를 보더라도 이렇게 응집되는 모습, 어, 여기에 응집되는 모습이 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이때는 그렇지 않은가요?
이렇게 저도 사실은 이 조금은 있거든요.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 이것은 현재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가 코스피 종목이고 어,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가 코스닥 종목인데요. 메인은 바로 프레스티지 바이오 어, 파마입니다. 싱가포르 기업이고요. 어, 이렇게 갑작스럽게 유방암 치료제 허셉틴 바이오시밀러 한 요 정도 때지면은 음, 어느 정도의 어, 결과물이 나올 정도로 좀 되어, 어, 알고들 있어요. 언제 나올지는 아무도 모르는 부분이죠. 어, 이렇듯 국일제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이러한 상황을 해서 갑작스럽게 유의미한 결과가 나오게 되면 단 국일제지를 오래 투자하신 분들은 과거 이 년 전에는 삼십 분 만에 오천만 주, 육천만 주의 거래량이 터지게 됩니다. 바로 문 닫아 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지난해만 하더라도 지난해 삼월 정도요. 이곳 갑자기 역배열에서 어, flexible 전극이 이렇게 언론이 나오면서 바로 이렇게 치고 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었죠. 어, 역배열 어디에서도 어디에서도 매수의 이러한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다. 바로 시장을 바라보는 그러한 시장 주체자들의 긴급 시장가 매수로 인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절대로 따라 들어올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기에 그러한 기술, 특허나 이런 부분 좀 더 공부를 해보시고 과연 이 전사공, 비전사공정의 그래핀이 과연 주가는 흐지부지하지만 믿을만한가? 왜 국내와 미국, 어제도 영상을 제가 했지만 에, flexibility, 유연성, stretchability, 연신성, 늘어나는 정도, 이것은 따라올 그러한 데이터가 없습니다. 어떤 기업이든 어, standard graphene, 그래핀 랩, 참그래핀, 이러한 연신성, flexibility, stretchability에 대한 어떤 데이터에 대해서 어, 나오지 않은 음, 대외비라고요? 어, 절대로 그렇지 않죠. 이것에 대한 대외비를 하는 에, 자랑을 해야죠. 이러한 결과물이 있으면 논문 발표를 통해서라든지 이런 부분. 어, 그래서 어떠한 부분도 그러면 음, 과연 입증되지 않은 국일 그래핀의 기술력이 무엇인가? 어, 음, 각자의 판단으로 맡기겠습니다. 제가 잠시 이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에 대해서도 허셉틴 바이오시밀러 이 부분에서도 어디에서도 정말로 갑작스럽게 쭉 뻗게 되면은 국일 그래핀에 대한 국일 제지에 대한 이러한 부분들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순식간에 삼십 분도 채 되지 않아서 수천, 어, 칠, 팔천만 주 거래량이 터질 수도 있고요. 바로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추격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음, 최근에 그러한 모습은 없었지만, 에, 과거에 이때에 이러한 모습, 이때를 했다든지 요때에 계셨던 분들, 최소한 이천십구 년도에 매매를 하셨던 분들은 얼마나 빠르게 기사 하나가 얼마나 빠르게 수급이 들어오는지를 껑충껑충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순식간에 문 닫는 상황을 우리는 많이 보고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그러한 기술력의 특허라든지 이런 부분을 믿고, 어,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죠. 막연하게 기다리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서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에, 지난해 이월 십사일 날 시작을 해서 현재 한 달째 된 그러한 상황인데, 이러한 내용을 보게 되면 그리 오래 걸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전쟁이 곧 휴전이 가까워지지 않을까. 현재는 서방국과 미국 이렇게 나토 연합 이쪽에 있는 부분들에서 강력한, 어, 경제 제재를 현재 러시아에 가하고 있죠. 어, 아군이 우리를 폭격을 하고 있다. 진짜 무엇 같다. 러시아 장교 대화를 도청한 내용의 기사를 한번 오늘자의 기사가 올라온 모습인데요. 이십삼 일 현지 시간이고 영국 일간 더 타임스와 텔레그래프는 우크라이나 보안국이 도청한 러시아군의 통신 내용에 대해서 보도를 오늘 저녁에 했습니다. 일부 러시아 군대는 휴대전화와 아날로그 워키토키, 우리가 천구백구십 년대 큰 그 무전기처럼 생긴 그러한 것으로 소통하고 있어서 이들 간의 대화 내용을 우크라이나 정보기관은 물론이거니와 라디오 관련 동호회 회원 같은 아마추어들도 손쉽게 러시아군 간에 도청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러시아 장, 어, 러시아 해당 장교는 이곳 우크라이나 상황은 정말 잔인하고 무지막지했던 천구백구십 년대 체첸에서의 군사작전보다 훨씬 더 나쁘다. 그러면서 이 추위에 천막, 스토브도 없고 사방에서 총알이 날아오는데 방탄복조차 없다. 이렇게, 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에 머물고 있는 러시아 장교는 한탄했다라는 기사들이 올라오고, 제대로 된 방한 장비조차 없는 러시아군의 모습을 통해서 이번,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전혀 준비 없이 시작됐다는 사실, 푸틴에 의한다면 사실 철저하게 준비된 것으로 아는데, 그렇다면 돈이 없는 나라에서 어, 이렇게 함부로 전쟁을 하는 이천이십이 년도의 전쟁은 아니다. 우리가 지난 이 년 전에 유럽을 선진국으로 알았던 그러한 상황에서 어, 삼월, 이천십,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팬데믹이 일어나면서 과연 우리가 생각했던 유럽의 그러한 모습, 사재기를 하고 마스크조차 하나 없고 진단키트조차도 없는 그러한 나라를 여지껏 우리는 큰 선진국으로 바라봤는가. 이보다 훨씬 더 어, 오판했던 것들이 이번 러시아 세계 이 위의 군사강국의 최고의 지상군을 자랑했던 러시아군의 이러한 전쟁의 모습, 음, 지난 이월 이십사일 시작을 할 때는 삼, 사일이면은 음, 우크라이나 정도는 점령할 것으로 이렇게 많은 매체나 이런 음, 곳에서 국방 채널이라든지 예상을 했었던 그러한 부분이 이제 한 달째 되는 음, 그러한 상황에서 러시아군의 그런 장교들 간의 에, 이러한 도청 이런 것으로 어, 확인해 볼 적에 어, 형편없, 저, 전쟁이 전혀 준비 없이 시작이 됐다. 아, 또한, 어, 보급품 지원이라든지, 에, 전쟁을 지원할, 어, 물론 최초에, 음, 일주일도 안 돼서 점령을 쉽게 생각을 했다가 이렇게 길어지다 보니까 제대로, 제대로 된 보급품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전혀 준비되지 않은 그러한 상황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실제로 소셜미디어 등에는 우크라이나군의 방화난을 빼앗아 신고 다니는 러시아군의 사진이 다수 게재되었다. 요 동그라미 친 부분이 아마도 이거, 이 부분들이 러시아 병사인데, 이러한 동그라미 친 부분이 바로 러시아군에게서 약탈한 그러한 뭐 장, 이게 목에 건 것이 무엇인지는 모르겠고요. 어, 여기 신발, 군화 같은 우크라이나군 부츠를 신고 다니는 러시아 군인의 모습이다. 이렇게 된 모습. 어, 이러한 최근에 오늘 올라온 그러한, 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한 달을 뒤돌아 바라보 건데, 에, 전쟁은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지 않고 휴전. 저는 그래서 이번 삼월 한 달 사월 초 정도에 어느 정도의 불확실성은, 어, 사라지지 않을까. 사라지, 완전히 사라지는 것보다는 많이 사그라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현재 아홉 시를 지나면서 서부 텍사스 원유가 현재 백십사 점 칠사 달러. 아, 그리고 브렌트유는 여전히, 음, 백이십일 점 사삼 달러에 진행이 되고요. 금은동의 원자재는 전부 다 강세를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이제 에, 여러 가지를 좀 설명을 했는데요. 어, 오늘은 이제 본래 오늘 예정을 했었던 윤순길 교수의 국책과제 수행, 에, 그래핀 반도체에 대한 국책과제 수행, 지난해에 에, 이월부터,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서부터 진행되던 그러한 부분을 다시금 리뷰를 하려고 하다가 오늘 어느 분께서는 도대체가 주가는 떨어지고 음, 입증되지 않은 국일제지의 기술력, 아, 주가가 흐르다 보면 별의별 생각이 다 들죠. 어, 그래서 이러한 비유를 들었습니다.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의 에, 유방암 치료제 허셉틴 바이오시밀러 동등성이 입증이 됐다라면서 바로 상한가로 달리는, 에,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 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들 꼭 기억해 두시고요. 국일제지의 모습 잠시 한번 살펴를 보겠습니다. 일봉에서 현재 뚝뚝 떨어져 있는 현재의 캔들을 보게 되면 음, 사 일째 정도를 이렇게 가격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모습인지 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매도는 칠만 이천팔백 주가 나왔네. 공격적인 공매도의 모습 사 일째가 됩니다. 오늘이 가장 많은 공매도가 나왔고 평균가는 삼천육백이십칠 원에 해당이 됩니다. 음, 그리고 오늘 외국인 변동은 십사만 육천 주, 그래서 외국인 보유는 삼 점 칠일 퍼센트 사백칠십삼만 주를 보여주고요. 오늘 또 역시 사 일째 신한금융과 제이피모건의 공격적인 이렇게 프로그램 매도에 의한 것입니다. 아, 프로그램 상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프로그램은 오늘 순매도가 십칠만 삼천구백 주입니다. 여기서 하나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신한금융이 있죠. 어, 공매도의 전형적인 창구입니다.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잠시 한마디 더 추가적인 내용을 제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한금융의 창구를 이렇게 바라보게 되면요. 이거보다 이게 삼월 이십사일, 삼월 이십삼일 이렇게 되는데 좀 내려보겠습니다. 어, 신한금융의 창구를 보게 되면 이렇게 사만 사천 주라든지, 어, 이만 천 주, 이만 육천 주, 만 육천팔백 주, 만 이천 주, 삼만 사 이렇게 조금 조금씩 사면서 사만 주 전부 다 매도를 하죠. 어, 그나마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 팔았으니까 다행입니다. 이 정도 충분히 이해를 하죠. 그런데 이곳을 보시게 되면 삼천칠백 원에 구만 천 주 산 거보다 판 것이 훨씬 많다는 것을 우리 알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삼천팔백구십 원에 이만 칠천 주가 들어오고, 어, 다시금 구천백, 삼천구백십 원에 오만 팔천 주, 삼천팔백 원에 이만 주 정도 쭉 다시 올리게 되면요. 어, 이렇게 조금씩 사고, 어, 이곳에 삼천구백육십오 원에 육만 주를 사죠. 그러면서 삼천팔백삼십오 원에 구만 사천 주를 내다 팝니다. 조금씩 조금씩 마-, 어, 조금씩 사서 주가 아래에 있는 부분에 많이 파는, 즉 손절하는 그러한 모습을 하고 있죠. 누가 이런 짓을 할까요? 공매 세력 있죠. 공매도는 말이에요. 공매도는 어, 이렇게 여기 현재 거래가 되고 있으면 공매도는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아래쪽에 이 호가에 에, 매도 칠 수가 없습니다. 장중에 있는 물량으로 이곳에 에, 매도 때리고 바로 위에 여기에다가 쭉 공매도 물량을 이렇게 걸어두는 것입니다. 음, 공매도를 이 아래쪽에 대해서 패대기를 치게 되면은 불법에 해당하는 거고요. 공매도의 물량은 요 위에다가 채옥채옥 쌓아놓는 것입니다. 그러면 프로그램으로 아래에다 떨구면서 이 위에다 쌓아놓는 것이죠. 어, 그렇게 되면, 음, 공포감을 조성을 하면서 프로그램으로 아래에다 내치고 바로, 바로 위 위에다가 물량을 쌓아놓게 되게 되면, 어, 신용 물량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은 투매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쨌든 시, 이 신한금융은 조금씩 조금씩 알게 모르게 조금씩 샀다가 왕창 많이 파는, 그것도 낮은 가격에 파는, 에, 그러한 창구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서 얼마 전에 저희가 다루었던 골드만삭스의 물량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골드만삭스의 물량을 보겠습니다. 골드만삭스는요, 어, 최근에 지속적으로 매수를 했고요. 삼월 이십일일에 육천삼백삼십 주를 매도하고, 어, 삼월 이십이일과 삼월 이십삼일에는 다시 이천사백사십육 주, 그리고 삼월 이십삼일은 구천칠백이 주, 어, 판 거보다 더욱더 많이 샀습니다. 물론 큰 물량은 아니지만 골드만삭스는 여전히 지속 매수 우위로 진행을 하고, 오늘의 물량은 오늘 자정 열두 시나 내일 정도에 보면 또다시 골드만삭스가 매도했는지 매수했는지 그 수량을 내일 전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현재 시각은 아홉 시 오 분을 지나고 있, 칠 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현재로서는 골드만삭스에서 매수했는지 매도했는지 오늘의 물량은 확인할 수가 없는 부분이고요. 어쨌든 골드만삭스는 여전히 매수로 진행하고 있다. 다만 공매도 매도, 공매도 창구인 신한금융과 제이피모건은 지속적으로 오늘이 사 일째 제이피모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피모건의 최근 며칠 정도를 보시게 되면요. 어, 이것 일보, 어, 일간상을 보게 되면 제이피모건은 사 일째 연속으로 매도치고 있죠. 오만 오천 주, 오만 칠천 주, 어제 십만 오천 주, 오늘 오만 주. 산 것보다 더 낮은 가격에 더 많이 팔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이피모건과 신한금융, 우리는 이런 부분에서 무엇을 할 수 있는가? 그것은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생각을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한번 다뤄봤습니다. 어려운 시장이고 잘 인내하시기를, 장주님들 힘내시기를 바라면서, 어, 국일의 기술력 입증된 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와 어, 미국 특허 부분을, 그리고 그 보통이 아닌 제조 생산에 관한 그런, 그리고 국책과제를 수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떠벌리지 않는 그러한 자신감 조금만 생각해 볼 여지는 있다. 이런 말씀을 남기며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